부동산 전문 변호사, 기획부동산 투자 사기 방지. 기획부동산 투자에서 사기를 방지하려면 철저한 사전 점검과 예방적 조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투자하려는 부동산의 실제 가치와 개발 가능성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허위 정보나 과대평가된 개발 계획에 속지 않도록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시장 분석을 정확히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거래 계약서에 포함된 모든 조건을 신중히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약서에 명시된 조건이 실제로 이행 가능한지, 부당하거나 불공정한 내용이 포함되지 않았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거래 상대방의 신뢰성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상대방의 배경을 철저히 조사하고 과거 거래 기록이나 법적 문제 여부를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거래 중에는 의심스러운 점이 생길 경우 즉시 전문가의 법률 자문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기획부동산 거래에서는 사기나 법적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법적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을 미리 파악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예방적 조치를 통해 기획부동산 투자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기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